저 처사님 아들, 딸입니까? 아, 이거 둘이 조금만 더 잘 따라하면 상품을 받을 수 있을 것 같다. 알았지? 와, 너무 잘한다. 잘 따라하고 있다. 자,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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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다시 아싸, 아싸, 아싸. 아싸, 아싸, 아싸. 아싸, 아싸, 아싸. 아싸, 아싸, 아싸. 앞에 그 뒤에 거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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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여기까지 해봅니다. 시작! 네, 두 개를 붙이기만 해도 엉망이 돼버려요. 이거 둘이 하겠나? 못 하겠나? 아, 그러면 상품을 못 받는다. 괜찮겠나, 그래도. 상품 받으려면 해보면 상품 받을 수 있다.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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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이게 여러분이라고 못 하겠다. 동생이 한번 해봐라, 동생이. 동생이 한번 해봐라. 오빠는 잘 못할 것 같아. 빨리 나와봐라, 한번. 빨리 나와보세요. 옳지, 빨리 나와보세요. 옳지, 빨리 올라와보세요. 이리 올라와보세요, 빨리. 다시 따라하면 돼, 그냥. 어느 학교 몇 학년 몇 반 누구라고 인사. 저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시작.
안녕하세요. 저는 2학년 3반 개정초등학교 2학년 3반 김지희입니다.
무슨 초등학교? 개정초등학교? 아, 개정에서 왔니? 개정. 개정초등학교에 다닌답니다. 개정에서 왔어요. 다시 따라 그냥 하면 돼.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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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아싸 아싸 아싸
아싸, 아싸, 아싸.
아싸 아싸 아싸
이제 두 개 붙인다. 이것만 성공하면 이제 상품 받아가는 거다. 이걸 틀리면 상품을 못 받고 상품을 받으려면 이것만 따라하면 돼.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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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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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뒤에 조금 틀린 거는 알지? 다시 해볼게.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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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아싸 아싸 아싸
아싸, 아싸, 아싸.
아싸 아싸 아싸
이제 앞에 그 뒤에 그 붙인다. 잉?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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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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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오, 맞았어요. 예. 오. 그러니까, 예. 딱 받고, 요 잠깐 놓고, 잠깐 놓고, 인사하고 들어가야 돼. 이렇게 손 모으고. 성불하세요. 이렇게 하고. 크게, 목소리 크게.
환불하세요.
옳지. 예. 아, 박수 한번 크게 쳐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우리 다음 우리 색소폰.